아니, 설정이 왜 이래? 설정에 그 세팅 들어가니까 full screen full screen 안 하기 말고 없는데? 내가 초록이 할게.
그래?
나 이거 그 할로우 나이츠에서 봤어.
문이다. 어, 나도 봤어.
백 퍼센트 클리어 좋아하시나요?
전 백 퍼센트 클리어 못하면 게임을 끕니다. 어우, 야, 이거 뒤집히니까 점프하는 게 이렇게 헷갈리냐.
아, 실패. 가드에서 실패했어. 미친 미친 미친놈아!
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어, 미친놈아!
먹어 빨리. 됐어. 밟아 밟아 그거 밟아.
안 밟아지는데?
잘 밟으면 돼.
안 밟아지는데?
허, 허접인가 진짜?
이거 어떻게 밟아? 밟았는, 어, 아.
그 밟으면 이렇게 그렇게 찌부가 된다고.
뭐가 좋은 거야?
그냥 찌부가 돼 애들이. 아, 여기서 점프하면 됨? 그냥 어차피 혼자서 점프 못하는 거야.
어! 어!
야! 야!
아, 맞다.
다 못 먹었는데?
맞겠지? 뭐?
다 못 먹은 거야 저거.
어머. 그럼 죽어서 다시 먹으면 되잖아.
그게 아니고 게임 그 저기 스테이지 처음부터 해야 되는데 저거? 니마. <laughs>
림보가 그런 뜻 아닌가? 굴레?
참 걸맞는 이름이네.
어?
아, <laughs> 완벽한 블로킹.
<laughs> 미친놈이다. 나 얘네 먹어버린다.
할로다오.
어? 깬 거야?
어? 어?
어? 어?
지금 히든 두 개 못 먹은 것 같은데 그냥? 여기서 아니야. 난 여기서 춤이나 춰야지.
난 왜 안 쳐?
내가 네 머리 밟고 있어서. 아니, <laughs> 남의 키보드 좀 만지지 맙시다 니마.
네. 내가 바보 같아?
아이큐 삼십.
나는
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.
나마나 잠깐이라도 너란 바란 용기사장 바란.
누군데 그게?
아, 가라.
태.
아,
아, 화면이 잘리잖아.
아, 가라.
태.
아, 아, 가라.
태. 됐겠지 뭐.
됐다.
아니, 컨트롤 왜 이렇게 못해, 씨.
어? 뭐 어떡하란 거야? 어?
아, 얘네 패턴이 왜 이래, 이거. 아, 그냥, 그냥 가운데에 가면 되네. 응.
네. 응?
<laughs> 죽음으로 몰아넣는 중.
저기요. 어!
어!
안 돼!
아.
두 개 먹었어, 그래도.
솔직히 반쯤 의도했어. 어? 여기서 오른쪽으로 안 움직이고 가만히 있으면 네가 죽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어.
반쯤 의도해서는 씨발아. 미쳐.
전부 다 의도한 것보다는 반쯤 의도한 게 낫지 않아? 전부 다면 하하 널 죽이겠다인데 반쯤은 어 이러면 죽지 않나? 라는 거지. 어?
어?
야, 야, 야!
괜찮아, 어차피 망했어. 대충 해.
맞긴 해. 기대도 안 했어.
응. 그럼 이것도 그냥 해버릴 거야, 이렇게. 밥을 부셔버릴 거야.
아이고 아이고 콩고물이다. 아 감사합니다. 밥을 부셔버릴 거야.
안 돼, 내 밥!
<laughs> 밥을 부셔버릴 거야.
아, 밥이다. 가. 됐어.
아,
근데 그럼 이제 나는 어떻게 해?
오세요.
아, 니가 가서 먹으면 되잖아! 왜 그쪽으로 가? 오른쪽에 길이 있는데, 미친놈아! <laughs> 아, 지능 진짜.
됐다.
아이큐 삼십.
아, 리얼 개 허접 병신 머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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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접 머접 찌끄레기네.
머접. 아, 개왕신병.
아, 진짜.
머접 찌끄레기.
<laughs>
여기 와서 이제 뭐함?
내가 넘겨줘야지.
아, 니 코너로 되냐, 그게? 아, 되네. 자, 지나가봐.
<clears throat> 지금 내 컨트롤 무시? 네 컨트롤 얼마나 좋은가 보자.
안 먹어, 그냥?
<laughs> 이씨.
<laughs> 어쩔 거야, 이씨. 안 먹으면 그만인데. 이백사십일 개 중에 사백이십 개 먹었대.
이백사십일 개.
야, 미쳤다.
사백이십 개 중에 이백사십일 개 먹은 거 아니야?
아니, 아래 있는 게, 아래 있는 게 최대치잖아. 몰라?
아,
<laughs> 아, 그 이백, 이백 어쩌고 일이 아래 있었잖아.
맞네?
그냥 줄넘기 아니야? <laughs> 뭐 하는데?
오멘네 구레테 아리가또
왜?
알마르쿤 대야사시네 <laughs> 마치
생각하고 뛰어. 생각하고 뛰어, 씨.
저 녀석들, 저 녀석들.
생각이 없어. 아이큐 삼십.
질린다 슬슬.
그런가?
됐다, 끄자.
너무 그, 할 말 없이 아무거나 바로 끝내버리는 거 아니야, 너무?
어? 그런가?
그니까, 아, 재미없다고 그냥 바로 꺼버리면은 <laughs> 엔딩 멘트를 못 써, 이씨.
음. 하지마 엔딩. 굳이 내야 될까?
알았어. 천재야?